Try be vida loca.
Hi everyone, I'm Songsun. Nice to meet you.
Hello, I'm Jinha. Please love TRI.BE. I love you. Thank you.
안녕하세요, 트라이비 켈리입니다. Hello，大家好，我是 TRI.BE 的 Kelly。
日本の皆さん、こんにちは。トライビーのミレです。毎日たくさん応援してくださり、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ももっとさまざまな活動をしていく予定なので、たくさん期待してください。
Hello, I'm Soeun. I'm Happy Virus of TRI.BE.
こんにちは、トライビーです。私はヒョンビンです。
Hello，我们的粉丝们，虽然我们出道还没有很久，可是这样一直支持我们，为我们应援，真的很谢谢你们，谢谢，爱你们。
네, 맞습니다. 정말 정말 많이 먹습니다. <laughs> 제가 가리는 것 없이 이것저것 다 많이 먹어요. <laughs> 아, 인정합니다. 아, 알겠습니다. 밤하늘의 별을 따서 너에게 줄래. 내가 너를 사랑하니까 더 소중하니까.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다가 저희 그룹명이 나오기 전에 제가 트라이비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어서 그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 이거는 엄청난 스포인데 사실 저희 각자 멤버들의 티저를 중심적으로 잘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엄청난 스포입니다. 음식은 일단 한국의 불고기가 그렇게 맛있고요. 그리고 간식은 그 고구마를 이렇게 말린 게 있어요. 근데 그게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요즘 빠져 있는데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피아노는 4살부터 14살 배웠었고 그 후에는 배우는 거 아니지만 혼자 연습하는 거 많이 했어요. 그리고 바이올린은 언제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한 7년? 7년 정도 배웠어요. 저는 이제 피아노와 바이올린도 배웠으니까 리듬감 좀 강한 거 배워보고 싶어요. 드럼도 배워보고 싶고 베이스도 배워보고 싶어요. <laughs>
저 있어요. 소은 언니요. 왜냐면 소은 언니가 약간 너무 장난도 많이 하고 그리고 웃을 때가 너무 귀여워요. <laughs> 웃기도 너무 귀여워서 가끔 아, 진짜 진짜 저보다 언니인가? 약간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어요.
에? <laughs> 아, 제가 미래보다 동생 같다? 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네요? <laughs> 미래짱 이따 보자고. <laughs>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랑 약간 쿵짝이 잘 맞게 웃긴 멤버는 진아 언니? 진아 언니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가 또 최근에 알아낸 사실인데요. 제 멤버들이 보조개가 또 다들 있더라고요. 근데 하지만 저는 이제 인디언 보조개라고 일명하죠. 그걸 또 저 혼자만 갖고 있습니다. 보이시나요? 소문이 벌써 여기까지 났군요. 또 어떻게 하셔가지고. 저는 엄마한테 직접 배운 김치볶음밥이 제일 전 자신 있습니다. 아, 잠시만요. 일단 김치, 묵은지, 이거 되게 신김치 하나를 꺼내서 이게 착착 이렇게 김치를 잘게 자르고 일단 설탕이랑 김치랑 볶아줍니다. 이렇게 자글자글자글 이렇게 볶고 밥을 넣어주고 볶아요. 그 다음에 저희 팁, 굴소스라는 소스가 있어요. 그 소스를 한 스푼에 넣어주면 진짜 풍미가 남다릅니다. 그것까지 넣어서 잘 볶은 다음에 계란 후라이가 빠질 수 없겠죠. 계란 후라이까지 다 얹어서 냠냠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저는 좀 옛날 드라마지만 주군의 대양라는 드라마 좋아해요. 저는 우리 일본 멤버 미래가 있어가지고 저도 일본어 한번 배워보고 싶어요. はじめまして。私はジアです。私は15歳です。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5년 후에 트라이비 송선에게 지금쯤 코로나가 없어져서 글로벌 팬분들과 직접 무대를 즐기고 있겠지? 그리고 여러 상들을 많이 타서 지금쯤 최상의 걸그룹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해. 꼭 성공하자. 사랑해.
5년 후에 진아야, 지금쯤이면은 엄청난 스타가 아이돌이 되어 있으면 좋겠어. 그러고 있지? 그리고 트라이비라는 그룹으로 전 세계를 다니면서 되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런 걸그룹이 됐으면 좋겠어. 5년 후에도 되게 많은 일이 있을 거고 그 전에도 많은 일이 있었겠지만 잘 이겨내왔던 것만큼 앞으로도 더 열심히 살아보자. 화이팅!
켈리야, 이제 악기도 많이 늘었겠죠? 멈추지 말고 계속 열심히 해야 돼. 알겠지? 화이팅! <laughs>
안녕, 5년 후에 미래. 그때쯤에는 코로나도 다 없어지고 일본 데뷔도 하고 미국 데뷔도 하고 중국 데뷔도 하고 다양한 모습을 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지 않았나 싶어요. 항상 감사하는 마음 잊지 말고 항상 노력하고, 그리고 힘들 때는 가끔 멤버들에게 얘기를 하고 항상 그랬으면 좋겠다. 파이팅! 응원할게. 파이팅!
안녕, 5년 뒤 소은아. 너는 지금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팬분들 벌써 만나고 막 콘서트도 하고 있겠지? 그만큼 열심히 했으니까 초심 잃지 말고 이 영상 보고 제발 정신 좀 차렸으면 좋겠어. 파이팅!
안녕, 2026년에 살고 있는 현빈아. 지금도 트라이비라는 그룹으로 멤버들과 즐겁게 활동하고 있겠지? 아마 내 생각엔 지금쯤이면 너가 더 열심히 공부를 해서 너가 만들고 싶은 노래도 한번 만들어 보기도 할 거고 멤버들하고 팬송을 만들어 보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 더 즐겁게 활동하고 있었으면 좋겠다. 화이팅!
5년 후에 지아 안녕. 그때 코로나19도 끝난 지 오래돼가지고 팬분들이랑 만나는 기분이 어때? 완전 좋지. 저도 빨리 팬분들이랑 만나고 싶은데 지금 좀 어려워서 그때 5년 후에 지아 진짜 팬분들이랑 얘기 엄청 많이 하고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그때도 힘내고 사랑해 지아야.